들기가 쉽지 않아 뒤척이고 있어. 내가 계획했던 것 유난히 뜨거웠던 너 뭐 하나라도 내 걸로 만들기 어려워.
아, 핫소 쉽다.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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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그 상대는 마예브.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yeah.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Yeah. 벌써 일 년이 yeah. 벌써 한 달이 yeah. 벌써 하루가 추억할 시간도 없이 빨리 지나갔고 내게는 또 새로운 고민거리들로 단 한 시간조차 못 버티고 있어. 마른 입술이 뜯겨 아직도 적응을 못했어. 이런 감정은 지나가 버리면 그만인데 모르겠어 지나치는 방법을.
허허.
억지로 감은 눈을 떴을 때 내일 모레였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할까? 어.
It takes time. 지나간 여름밤 시원한 가을바람 난 여전히 잠에 들기가 쉽지 않아 뒤척이고 있어. 내가 계획했던 것 유난히 뜨거웠던 너 뭐 하나라도 내 걸로 만들기 어려워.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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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yeah. It takes time.
보자. 이거는 그냥 내도 되려나?
It takes time.
냅시다.
It takes time. Yeah. It takes time. Yeah, yeah.
먹거리 많은데
언제쯤이면 괜찮아질까 알면서도 자꾸 반복하는 질문. 괜찮냐고 들을 때마다 표정은 점점 굳어지는 기분. 시간이 들겠지라고 적었다가 지우고 힘들다라고 써.
음.
소원이 있다면 아무 생각 없이 잠들고 싶어.
당신도 모르는 취향 저격 물건.
시원한 여름 노래들은 희망 고문이었고 오랜만에 갈색의 가을 안에서 나는 기어코 시계만 쳐다보고 있네. Yeah. 얼마나 걸릴 아픔이길래.
요거 할게요. 어.
이제는 돌아갈 수 없어도 여전히 난 그 자리에 서 있어.
음.
흩어져 있는 시간 속 우리와 다시 마주칠 순 없을까. 많은 시간이 흐른 뒤 그때야 우린 알겠지.
요거 할게요. 예. 오, 예.
Yeah.
정말 값지군요.
내가 계획했던 것 유난히 뜨거웠던 너 뭐 하나라도 내 걸로 만들기 어려워.
<laughs> 너무 좋아요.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yeah. 또 시간이 들겠지 yeah, yeah.
진아주 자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봅시다.
다 지나간 일들을
봅시다. 자, 삼, 이, 일, 슛!
분위기를 빛내주겠다.
아, 지랄을 하네요. 네.
기다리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지.
흠. 보자.
내가 좀 더
생각을 검토해보자.
기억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면 난 아마 한 달도 넘는 시간을
이거 내고 이렇게 합시다. 예.
증상이 심각할 거야.
벌었을 거야. 다 지나간 일들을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오지 않을 날들을 기다리는 게 얼마나 바보 같은지.
아직 못 쓴 친구?
범인은 흔적을 남겼군.
아, 보자. 범인은 흔적을 남겼대.
늘 과거에 살았네. 내가 변해가는 게 우, 내가 잊어가는 게 정말 끝은 아닐까.
오케이. 천천히 갑시다.
정말 끝은 아닐까.
천천히.
앞으로 가면 다 사라질 텐데. 내가 좀 더
지랄을 하네요.
기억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면
뭐가 나온 거야? <laughs>
난 아마 한 달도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시간을 벌었을 거야.
자, 봅시다.
바보 같은지.
두루두루두루두루 정령 정령 좋아 좋아.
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어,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많이 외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태양과 달이 겹치게 될 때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거야.
하늘에선 비만 내렸어. 뼛속까지 다 젖었어. 얼마 있다 비가 그쳤어.
오케이.
대신 눈이 내리더니 영화 속을 볼 수 없던 눈보라가 불 때
뒤졌다 너는. 뒤졌다 복창해라.
이거 방금
너는 내가 처음 떨리던 거야.
야, 이 씨발. 그건 아니지.
나 지금 거리들이 거울처럼 반짝여도 네가 건네주는 커피 위에 살얼음이 떠도 oh, oh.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잠깐만 잠깐만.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하하.
숨이 막힐 것 같이 차가웠던 공기 속에 너의 체온이 내게 스며들어오고 있어.
이거 막으면 이깁니다. 막으면 이깁니다.
생각을 검토해보자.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위로.
너와 나의 세대가 마지막이면 어떡해. 또 다른 빙하기가 찾아오면은 어떡해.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막으면 이깁니다.
진작에 출출한 남자가 있었어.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줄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아, 아따 개지랄하네 진짜로. 이건 내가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을까? 이거 해도 답이 없어. 이건 이거 해야 돼. 아, 잠깐만. 요거랑 요거를 하면 요거를 하면
생각을 검토해보자.
요거 요거 죽일 수 있고 이거 합시다.
영원히 막혔어.
그대는 커피 같아요. 그대 없이 손을 떨어요.
음향 처리 중.
그대는 담배 같아요.
음향 설정 중.
중독되나요?
에이, 몰라.
그대와요. 어디 있나요? 그대의 손, 그대의 품, 그게 절실해요. 밤샘엔 어두운 거리, 날 부르는 사람들 소리, 탄고한 달리 내겐 텅 빈 껍데기만 남은 채 버려졌지. 돈이 다라고 말했던 사람들은 무감감 연기가 될 거라 말했는데 생각을 했는데 난 그런 사람이 아닌가 봐요.
뭐야 이 새끼는.
어머 아마도 사랑인가요? 너도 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도 난 꽉 안아줘요. 점점 모든 게 다 흐려져요. 점점 서로 난 모르겠어요. 이상해요. 그대는 커피 같아요.
답이 없습니다.
그대 없이 손을 떨어요.
슛!
그대는 담배 같아요. 내 한숨을 들어줄래요? 우후후후 중독됐나요?
어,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어디 있나요? 그대의 손 그대의 품 그게 주실래요?
일단 살았어.
그대는 강이 되어주네. 여기는 심처럼 고요해요.
지랄을 하네. 지랄을 하네.
장난식 같은 것. 그대의 눈을 읽고 쓸 때 나는 토요일 같은 꿈을 내어주네. 아, 아, 우리는 대책 없이 쏟아지고 더 나은 곳으로 끌어내리고 나를 뒤흔들리게 연하게 해.
왜 그래?
그대를 충분히 불러보내. 기꺼이 새로운 대답을 기다릴 때 아직 몰랐었던 얼굴들처럼.
그대는 커피 같아요. 그대 없이 손을 떨어요. 그대는 담배 같아요.
이건 언제? 어?
내 한숨을 들어줄래요?
어? 다음 때 깨어나네 이거? 생각해보니까?
우후후
좆됐다. 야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도발도 있지. 오케이. 창놈의 새끼 일로와. 이거 빙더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먼저 내볼게요.
그게 주실래요?
요거 내서 요거 먼저 죽여봅시다. 오케이. 빙은 아니에요. 창놈의 새끼 일로와.
굿밤 난 어떤 맘이었길래
이 새끼 일로와.
내 모든 걸 주고도 웃을 수 있었나?
이번 턴에 나 못 죽인다? 그럼 너 뒤진 거야 그냥. 어? 어허? 어, 야.
또 어떤 맘이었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태양의 은총을 느껴.
그 모든 걸 갖고도 돌아서 버렸나?
예, 에, 에, 에.
뜨거운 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또다시
없지마. 찾아오는.
위해서 남겨두겠소.
자, 요거까지. 오케이. 뒤졌다. 뒤졌다. 복창해라.
다시 서로 올린 노래성
어? 때려?
심술에 또 터지면 무너지겠지만
미친놈 아니야.
여름밤은 가고 남은 건 볼품없지만 또다시 찾아오는 누군가를 위해서 남겨두겠소.
다음 턴에 뻑하면은 요거를 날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걸 써봅시다. 이게 삼이지. 오케이. 에이 새끼 일로와.
하얗게 바래지고 비틀거리던 내 발걸음도 그늘 아래 드리운데 눈빛도 아름답게 피어나고 눈부시던 그 순간들도 가슴 아픈 잊고 싶어.
뭐야 이 새끼는. 바로 씁시다.
훌륭한
자, 안 죽잖아, 안 죽잖아, 아직 안 죽잖아. 이 새끼야. 뭔데 이게?
처리 중. 손이 카드로 가득해.
Can't find the reasons to move on. Wake up to reality, realize we're getting old.
생각을 검토해보자.
Are breaking down. Tell me, am I crazy now? I just lay here chained somehow. It's too late for remedy, for the lies that I've been hiding from them.
오케이.
Yeah, I'm crazy now.
일단 일 대만 안 맞잖아. 한 잔에.
Must be the bug inside my brain.
이거 한번 더 써야 되잖아, 그러면은.
Tiptoe through a fantasy, realize it's just a show. All we've known is breaking down. Tell me, am Crazy now. I just lay here shaking now. So close to insanity. All the lies that I've been hiding from them, I won't make a sound.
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
Till I farther away now. Someday after everything fades, we'll find a way to leave it all behind. Till then we'll fall in
아이 씨발 나한테 왜 이러는데? 왜 이러는데 나한테? 이 뭐야 이거?
fall in circles, slowly lose our minds. Am I crazy now? I just lay here chained somehow. It's too late for.